좀 미리 챙겨주고 그러면 그게 관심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있지만 너무 또 날 너무 알아서 이렇게 좀 그 얘기를 하면 이게 부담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관계가 뭐 시어머니와 며느리라면 이게 관심인지 아니면 정말 간섭으로 해서 나에게 부담으로 다가오는지는 이거는 받아들인 사람이 진짜 느끼기에 따라서 진짜 너무 큰 차이거든요. 그 이야기를 우리 김경아 마담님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누가? 아, 예. 아. 시어머니 우리 집 더러운 하수구까지 아셔야 했나요?
어머, 이건 안 하셔야 되는데.
깊숙이 아셨죠. 예.
아.
제가 지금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거든요. 같이 산 지 한 5년 정도 됐어요.
그래요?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시댁이랑 같이 살아 하면은 동네 이제 엄마들은 100이면 100. 대단하세요 하거나 뭐 힘들지 않아요? 힘들겠다 막 하세요. 근데 저는 방송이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어머니 아버님 너무 편해요. 근데 처음부터 편했냐? 그게 아니라 제가 편하게 살아야겠다고 그냥 결정한 계기가 하나 있었어요. 그 이후로 제가 태도를 바꿨는데 이제 결혼하고 한 한 달 정도 있을 때 제가 이제 신혼집 저희 이렇게 살아요 이제 보여드리려고 시부모님을 초대하는 집들이처럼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시부모님을 초대를 했는데 전날 저는 당연히 긴장하죠. 며느리니까. 막 이게 아기자기한 소품도 이제 막 세팅해놓고 되게 맛있게 드시고 너무 아유 예쁘게 잘 사네 하시더니 설거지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는 나의 주방인데 내가 하는 게 맞지 하면서 어머니 제가 할게요 했는데 아우 됐어 됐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면서 고무장갑을 끼시더니 설거지를 하시고 갑자기 그 개수대를 빡 들어보시더니 아우 더러워 아우 더러워 하면서 철수세미로 그거를 막 닦으시는 거예요.
아, 어떡해. 씻어야지. 아.
그래서 제가 이게 심장이 두근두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끝이 아니라 갑자기 가스레인지 쪽으로 옮기시더니 렌지 후드를 빡 뜯어보시는 거예요.
어떡해.
근데 거기가 새까만 거예요. 내가 여기를 너무 뜯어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 여기를 막 그 자리에서 막 박박박 닦으시더니 갑자기 하더니 화장실로 들어가시더니 그 수채구멍 딱 들어오는 거기 막 머리카락이랑 막 다 껴있잖아요.
어떡해. 민망해. 어머. 어머.
근데 그거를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러면서 치우시는데 제가 거기서 눈물이 막 날 것 같은 거예요.
그쵸.
너무 수치스럽고 그냥 나의 어떤 정말 수치를 들킨 것 같고 내가 여기서 이제 약간 인생극장처럼 기로에 선 거예요.
그치, 뭐 들키는 것 같지. 맞아. 아, 그래.
내가 어머니 아버지 가시면 남편과 잡들이를 해야 되나? 아니, 친정 엄마가 왔다고 생각하자.
그러면 해주지. 맞아. 진짜 엄마는.
우리 엄마가 왔으면은 너 아유 이게 천치같이 이거 뭐야 하면서
엄마 저기도 씻어줘 그러죠.
치워주지 않았을까? 어떻게 할까? 이제 나는 신혼 한 달째인데
네.
와, 어렵다.
내 후자를 선택한 거예요. 후자를 선택하고 눈물이 막 그렁그렁한데 이렇게 하고 어머님이 치워주시니까 속이 다 시원하다.
쉽지 않은데?
제가 다 그랬어요.
아유, 지혜롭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머님이 으이그 으이그 하면서 정말 이제 그냥 막내딸 대하듯이 으이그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면서 이제 제가 이제 막 어지럽혀놓은 거를 치워주시고 저도 어머님이 오시는 게 너무 반갑고 집이 깨끗하니까.
목욕탕에 머리카락 모아놓고 막.
아무런
<laughs>
어머니 있어야 되니까.
하수구 어머니가 다 해주시는 거예요.
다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5년, 그 다음에 이제 살림을 합칠 때도 전혀 트러블 없이 합치면서 저는 이 주방의 주도권을 이 어머님께 넘겨드리고 너무 어머님이 하시는 말과 행동에 상처받을 것이 아니라 조금 우리 엄마도 그랬겠지라고 생각을 달리해보면 그렇게 고부 사이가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세상에. 맞아. 아, 예, 아. 네.
아니, 김경아 마담님은 이렇게 다 편한 구석에서도 시어머니 딱 뭔가 긴장되는 부분이 있나요? 다 어머니가 다 편하지만.
근데 제가 그 살림 실력이 늘질 않으니까 자꾸 들키잖아요. 어리바리한 것들을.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것들을 만약에 우리 관계가 조금 서먹서먹하고 어색했으면 돌려서 그냥 했을 텐데 그 앞에서 그냥 면전에다 다 얘기하세요. 너 그거 챙겼어? 이렇게 얘기하시고.
뭐 빠뜨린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제가 항상 빠뜨려요. 지난번에도 저희가 둘째 아이 돌잔치를 마치고 이틀 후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주말이 껴서 돌잔치 축의금이 그대로 현금으로 집에 있었어요. 근데 너 이삿짐 주의해라.
아.
너 그거 축의금 잘 간수해라. 어머님이 신신당부를 하셨어요. 제가 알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서랍에 그걸 넣어놨다가 그대로 챙겨서 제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이사를 싹 마무리하고 도로 그 서랍에 넣어놨어요. 그 다음날 외출을 하고 들어오니까 어머님이 너, 너, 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내가 그 돈 잘 챙기라고 했지? 저 잘 챙겼는데요? 서랍에 그대로 있더만! 그래서 저 그거 챙겼다가 다시 넣는 거예요. 거짓말, 거짓말. 안 믿는 거야, 나의.
아니, 그때까지 해놓은 게 있으니까.
믿었을 텐데.
내가 그동안 해온 행실이 있으니까 너 한 번은 내가 혼떼기를 내주려고 그랬어. 그러시는 거지. 내가 근데 너무 억울해가지고 너 진짜 열이 받았어요. 나를 이렇게 못 믿는구나 해가지고 왜 내 말을 못 믿어요?
<laughs> 시어머니한테.
시어머니한테? 그래가지고 툭! 그 침대로 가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엉엉 울었어요. 사춘기 소년처럼.
그랬어?
왜 내 말을 못 믿어요?
아니, 왜 그러세요? 저쪽 집안인데.
남의 집인데.
왜 그래?
우리 시엄마한테.
예.
아니요.
딸 같은 며느리라서.
아니요, 어른한테 어디 이걸 내던져, 이걸, 어?
아니, 내던지지 않고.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좀 예민해요.
네, 저 내던지지 않고 두 손을 앙칼치고, 우리 엄마한테 하듯이 왜 내 말 못 믿어?
그랬더니.
했더니 어머님이 내가 엉엉 우니까 어머니 들어와가지고 아니, 울어? 이러세요. 정말 딸과 엄마 울어?
아, 진짜 딸과 엄마 같구나.
가지고 그럼 울지 안 울어요? 왜 내 말을 못 믿는데?
아, 진짜.
근데 그거를 나를 못 믿어주니까 내가
서운해서.
억울하지.
아무리 구멍이 많고 실수를 많이 해도 왜 내 말을 못 믿는데? 그러니까 어머님이 피식 웃더니 나가시더라고요. 야.
아니, 잘하면 시어머니하고 반말하겠어.
아니야, 완전 딸이 엄마한테 장난 부리듯이.
야, 딸이야, 완전. 아, 뭐야?
어머니
귀엽지 않아요? 귀여울 것 같아.
저 피식 웃더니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무서운 며느리면 어머니 제가 애예요? 이렇게 할 텐데 아니라니까. 이게 뭐냐면 진짜
아니, 어떻게 정말 피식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냥 없는 상황이야.
어이가 없는 거죠.
어.
어처구니가 없다.
아니, 그리고 시어머니하고 사는 게 좋다 그랬지?
네.
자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좋은 거야.
맞아요.
어?
저는 어머니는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어머니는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
이 여자가 완벽한 여자, 물론 완벽은 없지만은
어머님은
맞아요.
90점 정도라도 되는 여자였으면은 미안해.
50점도 안 되죠.
한 70점, 60점밖에 안 돼. 90점만 되는 여자였으면 시어머니하고 사는 게 괴롭지, 힘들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방송은 또 잘하고 자기 일은 잘하는데
근데 모든 게
예.
또 살림엔 또 그런 게.
아니, 그리고 초반부터 내 얘기하는데 어머니하고 친하게 한다 그러고 반말 같이 하더만.
예.
응? <laughs> 엄마 이거 왜 그러는데? 뭐 그랬는데 그걸 왜 보는데?
제대로 걸려.
물론 귀여워. 그래도 이제는 그 집 식구가 돼야지. 응? 응.
식구인데 너무 너무 훅 들어왔죠, 제가.
애 엄마 같이.
너무 훅 들어갔네요,
그래.
근데 또
진짜.
네.
예.
어머니 입장에서는 너무 애기 같고 또 방송일 하고 뭐 이렇게 모자라지만 내가 애정이 가는 며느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 결혼 안 한 사람은 얘기하지 말라는
그렇게.
아니, 근데 저희 어머님은
거다.
아니, 후배 도와주는.
우리 아내도 이렇게 가끔씩 반말을 하는데 빨래를 이렇게 하면은 둘째나 첫째 다 체격이 이제 지 아빠만 하니까 속옷이, 남자 속옷이 누구 게 누구 건지를 이제 어머니가 잘 모르시는 거예요.
다 집안일은 다 달라요. 예. 그죠? 아, 맞아요.
그러면 어머니가 이렇게 남자 팬티만 이만큼을 갖고 애미야! 이건 누구 거냐? 그러면 그거요, 큰애요. 그러면 큰애가 내 아들이야, 네 아들이야. 야! 내가 급하면 제 거, 제 거, 제 거 큰애.
내 거, 내 거. 내 거.
그러면 큰애는 손 줍고 이거.
아, 귀엽다.
막 반말할 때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 부딪힐라 치면 뭐 하수구 구멍뿐이겠어요.
네.
어머, 애들 특히나 육아할 때 좀 도와주시거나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 거슬리기 시작하면 또 내가 좀 키워본 어머니로서 거슬릴 수 있고.
그럼요.
송재 마담님은 근데 미국에서 키우시면서
아니요, 저 미국에서 둘 낳고 한국에 와서 둘 또 낳았어요.
둘을 아, 그럼 좀 부딪힘이 있으셨나요? 좀 아이고 그러면 안 볼라 한다 이런 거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네, 같이 살았었어요. 네. 네. <laughs> 아, 저희 어머님도 피아노 전공이셔서 교수하셨고 저도 또 그랬기 때문에 어머님 저를 잘 아시죠.
막 아이고 막 이런 거.
예, 그런데 저 정말 그 육아 어머님도 사실은 많이 안 하셨어요. 학교 나가셨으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예, 피차 모르는 거기 때문에.
아, 그건 다행이네요.
<laughs> 그렇긴 한데요. 저희는 어디서 부딪힘이 있었냐면 어머님이 손님을 초대하면 음식을 산더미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 손 크니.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미국에서 살았으니까 이게 미국은 이렇게 접시에다가 딱 깨끗하게 빵으로 다 이렇게 쫙 해야지 그게 설거지할 게 없게 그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손님을 초대하면 어머님 성이 안 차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너는 그게 그래서 모자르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어머님은 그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그 전쟁 때 그 국제 예, 왜냐하면 국제시장으로 그 배 타고 그러니까 그 시대예요.
아, 전쟁까지 나와요. 일사후퇴 나오는 거지. 예.
그 흥남에서 내려오시는 그 세대.
아, 영화에.
네. 그러니까 정말 음식이라는 거는 완전히 이렇게 정말 풍성하고 남아 돌아가서 나눠주고 이러셔야지 마음이 편한데 제가 음식하는 게 정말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요것만 사갖고 누가 근데 제가 이게 통계를 해보면 항상 너무 남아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거를 어머님은 도저히 포기하실 수가 없는 거.
그렇죠, 그렇죠. 사람 초대해놓고.
그런 데서 부딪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아니 그냥 어머님 따라야죠 뭐.
해결을 아직까지.
그리고 며칠 몇 날 그 전 먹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그렇죠. 어우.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머님은 그거는 이제 어떤 성격의 문제라기보다는 본인이 겪어온 그 전쟁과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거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어렸을 때 가난하게 살면 진짜로 쫄면 하나, 쫄면 하나 뭐 이렇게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쫄면 하나, 만두 하나, 떡볶이 하나.
예.
하나 더 시켜줘.
아, 좀 넉넉해야 돼.
네.
왜냐하면 좀 모자라면 가슴 아프니까.
네, 그게 굉장히.
가난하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먹네. 그건 가난하고 상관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된 겁니다, 형님. <laughs> 덕재야, 뭐하냐?
예, 브라더가 또 있는데.
아니야, 동맹 맺지 마.
빅 브라더.
아니, 윤정마담님은 살림하면서 어머님이랑, 예.
예, 저도 시어머니랑 같이 한 6년을 살았는데요. 그 애기들이 어렸을 때 빨래를 삶잖아요.
예, 예.
애기들 속옷하고 손수건을 깨끗하게 삶기 위해서 매일 거의 삶는데 어머님이 거기다가 살짝 행주를 집어넣으세요.
맞아, 맞아.
<laughs>
아, 웃겨. 아, 행주란 또 속옷은 아닌데.
아니, 그래서 그게 행주가 아무리 음식하고 뭐 주방만 닦는 거지만 애들 옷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몇 번을 말씀드려도 안 고쳐지시더라고요. 그런 개념은 조금 그냥 삶으면 다 깨끗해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그때 그러시지. 안 되면 안 된다니까! 이러시지.
왜 그러는데?
왜
그리고
왜 쌌는데?
그러는데?
이거 해야지.
또 요즘은 아이들이 감기가 걸리면 열을 내리기 위해서 옷을 다 벗기고 뭐 알코올로
맞아.
그럼 오히려 뺏기지.
닦고 이렇게 체온을 좀 내리잖아요. 근데 우리
할머니들은
땀을 내라 그러잖아, 덥게 해서.
시어머니는 애들을 씻기지도 않아요. 씻기지도 않고 이불로 덮어서 땀 빼야 된다고 하고.
땀 내.
두둑하게 입혀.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 더 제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하나가 있는 게 아들이 상가집을 갔다 오면 아니요.
똥 뿌리는구나.
냉장고에서 이상한 병에서 그 꽃게발, 집게발 있죠.
뭐? 네.
그거를 절여놨다가 그런 집게발만 절여놨다가 상가집 갔다 오는 아들한테 wrapping을 하고 또 호일로 싸가지고 양복 주머니에 넣어줘요.
게 발을요?
네.
그거 뭐 아니 그럼 그게 그러면 항상 그게 스탠바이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결혼해서 처음 너무 문화 쇼크를 받은 거예요.
나는 저기요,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그 우리 와이프가 보고 배우겠어요. 그거. 네, 좋아요.
그게 원래
나는 들어가면 소금으로 마셔요, 저는 항상. 사같이
근데
옛날에 할머니들이 소금 뿌리는 거는 봤어.
들어봤어요.
근데 이 집게발이 그 악기를 내쫓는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시어머니가
근데 모양이 잘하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행거처럼
예쁠 것 같아요.
이게 발이 나와.
흰색이랑 그라데이션 돼 있잖아요.
아니 많이 살은 사람이잖아요. 나도.
네, 처음 들으세요?
근데 나는 처음 듣는 얘기래.
처음 들어요.
우리 시어머니마다
닭발이었어 막. 닭발 이렇게 막 써봐. 아우, 막
양념
그거는 정말 아마 우리 어머니가 누구한테도 그거는 못 따라가는 이상한 행동이셨던 것 같아요.
맛있겠다. 자, 동치미 화제의 코너 당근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당근이지.
요거 오늘 주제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네.
한 번쯤 들어본 시어머니의 아는 척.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나도 아는데 뭐 오늘 또 저런 것까지 뭐 얘기를 하고 그러나 하는 것들. 그냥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하나씩 하나씩 뽑아주시면 됩니다.
걸렸던 걸. 네.
자, 첫 번째. 한번 해볼래요? 도전? 네.
해볼게요. 첫 번째, 아범은 이 반찬을 좋아한다. 아범은 이 반찬을 좋아한다.
약간. 아니, 저도 시집 딱 갔을 때 우리 집은 반찬이 조금 달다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나 그때 계란도 후라이도 할 줄 몰랐는데 달든 말든 나 모르잖아요. 근데 그게 아직도 좀 있어요. 그래서 왜 붉은 고추장 양념 만들고 이럴 때 처음에 초반에는 좀 그렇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이제 요리를 할 줄 알게 되면서 내 마음대로 하기 시작했는데 초반에는 좀 그게 있었어요. 예.
저는 제일 먼저 배운 요리가 누룽지예요.
누룽지 좋아.
누룽지가 요리인가요?
네.
누룽지를
저희 집은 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누룽지가 아버님 상에만 올라가는 진상이에요. 네, 꼭 드셔야 돼요. 네, 그래서 누룽지가 항상 모자르니까 누룽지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가 어디 가도 사람들이 밥을 주면 누룽지를 주는 거 되게 미안해 하는데 저는 저 누룽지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룽지는 저는 못 먹어보니 아주 제일 중요한 거니까.
얼마나 좋은데요.
네.
원래 누룽지도 누룽지지만 원래 그 어르신네들은 숭늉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누룽지가 있어야 숭늉을 하니까.
식사를 마치시고는 꼭 남자한테 꼭 누름밥을 누름밥이라고.
네. 네.
그 양반들이나 그거 하지 이런 사람은 못 합니다.
그래서
이 반찬을 좋아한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이 반찬을 좋아한다고 우리 엄마는 집사람한테 뭘 먹였냐면 장어탕이라고 아세요?
네.
장어. 고국이에요, 고국.
아니 장어 있죠. 우리 그 저기 안하고 있잖아요. 안하고.
네.
네, 경상도에서 안하고를 갖고 국을 끓여요.
맞아요, 장어국.
아우 그러잖아요. 무지무지 비려요.
비린내 나서 그걸 어떻게.
네.
아니, 안 비려.
그거를 이제 그 추어탕 끓이듯이 끓여요.
네, 맞아요.
추어탕 끓이듯이 끓이는데 장어를 삶아서 갈아가지고 육수를 내서 끓이는데 그 과정이 비린내가 엄청나요.
아, 그건 맞아.
비리지.
그리고 장어가 참기름 입고 어떨 땐 튀어나와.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온 방을 그 장어가
네.
나는 그냥 경상도라서.
우리 엄마가 맨날 했거든요.
이 모든 과정을 서울 며느리가 시집 와서 처음 다 배워야 돼요.
맞아요.
아니, 진짜.
우리 엄마도 우리 아빠를 위해서 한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먹을 때 뭘 넣냐 그러면 산초가루라는 걸 넣어요.
네, 맞아요.
못 먹는 사람 되게 못 먹어요. 네, 그다음에 방아이파리라고 아주 특유의 향이 나는 조그마한 깻잎 같은 게 있어요.
맞아요.
이거를 딱 갖다 끓여놓고 처음이니까 가르친다고 끓여놓고 먹으라고 딱 갖다 준 거예요. 네, 못 먹죠. 먹고 난 화장실로 바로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먹이기까지 하는 건 조금.
아니, 먹어봐야 해줄 거 아니에요. 아들이 그걸 좋아한다고.
자, 요거 반찬 말고 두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애가 네 명인데 또 그렇게
애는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니야. 내가 키워봐서 알잖니.
낳지도 않았으면서 어쩜 저렇게 표현력이 아우. 그러니까 요거 있습니까? 아, 김경아 마담님 혼자.
아, 기억나는 게 모유 수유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분유를 싹 끊고 제 젖만 먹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노상 24시간 내내 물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애는 늘 젖이 모자랐고 저는 곧 죽겠고. 근데 그거를 저는 나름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아이를 간신히 재워놓고 미역국에 밥을 얼른 말아가지고 군대처럼 막 먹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내가 그래도 너보다는 엄마 선배라서 너무 걱정돼서 애 그렇게 젖 물리면 안 돼.
맞아.
그랬는데 그 말이 간신히 애 눕혀놓고 막 진짜 먹는 둥 마는 둥 하는데 그 충고가 그래서 목이 메어가지고 말을 못 나와서 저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하고 그 말을 못 하겠어서 전화를 끊고 미역국 <laughs> 뒤집어 먹고 그렇게 저요?
히스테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있을만하지.
근데 너무 힘드니까.
그때 산후 우울증이 너무 심했어요.
그러니까 히스테리가 어머님 말씀에 이제 집어 던졌네.
네.
응?
저 안 보이셨어요. 전화했습니다.
자, 우리 가자.
저쪽 집안이.
안 보이는데 던졌으니까.
요거는 근데 아무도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우 난 너무 싫을 것 같아. 자, 어머니.
이 사람이 대통령감이다.
우리 아들한테. 설마.
이 사람이
아니, 이런 거 다 있지 않아요?
설마.
아니, 기성세대
아이한테? 손주한테?
아니.
그 대통령감을 며느리한테 너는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이 사람이 대통령감이다.
그리고 선거 끝나고 와서 또 선거 끝나고 와서 누구 뽑았니?
무조건 당보고 뽑아야 된다.
물어보고.
김경아 마담님하고 송지혜 마담님이.
저희는 양쪽 사돈이 다 정치 색이 같으셔서 늘 자녀들에게 얘기를 하시죠.
근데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그럼 그냥 왜냐하면 부딪혀서 뭐 싸웠다는 뉴스를 너무 많이 봐서 그냥 들어드리고 투표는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들어드리고.
송지혜 마담님은?
아니 물론 그거는 자유니까 저의 소신 있게 하지만 어머님 말씀이 참고가 되죠. 왜냐하면 어머님 항상 그 본인께서 당신이 내려오실 때 얼마나 힘들었고 이게 어떻게 우리나라가 가야 하는지에 대한 누구보다도 그 산 증인이시기 때문에 어머님 말씀에 좀 기울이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긍정적이시네.
요것도 조금 기분 나쁠 수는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돈을 어떻게 모으니?
요거 선생님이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김경아 씨.
우리 그때 그처럼.
그렇게 해서 돈을 어떻게 모으니? 돈을 어떻게 모으니?
아, 너무 좋아.
야, 있습니까?
김경아 마담님.
김경아 마담님.
아, 언제 뭘 또
저는 늘상 하시는 말씀이죠.
아들이 알시카를 그렇게 모았는데.
그러니까 아들이랑 저한테 늘상 하시는 말씀이 돈은 차곡차곡 모아야 된다. 그 어르신들의 교훈인데 저희 이번 집 살 때도 어머님이 사시던 집을 처분해서 많이 보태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남은 잔금 같은 거는 너네가 모은 돈으로 해라. 얼마 모았어? 그러니까 모은 게 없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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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머리 아프시다면서. 너 지금까지 뭐 했어?
알시카 샀어요.
개그맨 데뷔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뭐 했어? 그러니까 늘 걱정이신 거예요. 이 직업이 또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이거 해야죠.
뭐가 있는데! 제가 열심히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래요. 모으고 싶지 않아서 안 모아요.
눈치 본다.
우리 시어머니는 반대였어요. 어떻게? 내가 더 속상했던 게 보통 어머니들은 돈을 모으라 그러잖아요. 우리 시어머니는 반대예요. 돈을 내가 안 주는 걸로만 싸놓고 안 주는 걸로. 그것 때문에 맨날 속상했어요. <laughs> 너네들은 돈 그렇게 모아가지고 나 죽은 다음에 쓰려고 그러냐?
그래.
나 뭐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떡해.
돈을 그러니까 용돈 드리면 밤낮 못마땅해서 던지시는 거지. 응. 그래서 나는 난 이런 부모였으면 좋겠어.
더 나았겠다.
근데 우리 시어머니는 반대요.
시어머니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일을
돈을 계속 드려야 돼. 내가 없다고. 그 시절만 해도 그렇게 돈이 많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랬는데 사정을 몰라. 꼬소래도 갖다 드려야 돼. 일단 돈을 달라 그러면.
어차피 4개 된 거 하나 더 도전할까요? 마지막 뭐 예비 질문. 어머니.
마지막 질문.
어머니 하나 짜내세요.
이게 건강에 그렇게 좋단다.
엄마들은
채워지네.
야, 야, 김경아 마담님.
채워져.
뭐야, 올인이야?
네, 올인인데요. 아, 이게 누구 건강의 얘기라는 거예요?
그거 뭐 자식들 건강.
모든 사람.
근데 그 들기름에 계란 노른자 이렇게.
옛날에 그랬어요.
네, 그거를 매일 먹으면 몸에 좋다더라 해가지고. 네. 근데 그게 되게 비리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그것도 어머님이 저를 좋아하시니 저는 근데 받아 먹어요. 근데 이제 아범은 절대 안 먹죠.
아, 진짜요?
안 먹어! 이러면서 절대 안 먹어! 이러니까 그냥 니라도 먹어라.
니라도 먹어라.
아, 좋아서 먹는 건 아니죠, 근데.
저도 비리죠. 그렇지만 그거를 직접 가서 짜오셨는데 방앗간에서 자식들 먹이려고.
송지혜 마담님은?
저는 어머님이 그 이렇게 애들 열났을 적에 그 저 팥뿌리에다가 그 기름에다가 이렇게 팥뿌리를 갖다가 이렇게 볶아서 그걸 마시게 해요. 그렇게 했어요. 그런 것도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해주셨냐면 이제 애들이 삐면은요. 어머님이 치자를 다 저희가 외국에 갈 적에 치자를 다 하나씩 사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 했더니 애들이 골절이 생기거나 삐면 밀가루를 갖다 개서 반죽해서 그걸 붙이라. 그러면 그게 새파랗게 올라온. 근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거 해주신 거 보면 너무 신기해서 어머님한테 이제 여러 여쭤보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예, 근데 이게 다 건강, 뭔가.
이거는 뭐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다.
아니, 우리 엄마는 뭐든지 좋다 그러면서 이게 그렇게 해서 하면 우리 이게 그걸 시작하면 우리 가족이 다 맨 마지막에 합창을 하는 게 있어요. 그리 좋단다. 그러니까 모든 음식이 다 좋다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는 그걸 다 온 집안이 다 또 좋단다, 또 좋단다 이걸 맨날 하거든요. 근데 너무 들으니까 이제는 잘 안 먹히는데 이런 건 좋네요.
우리 신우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엄마 이렇게 좋은 것만 먹는데 왜 맨날 아프다 그래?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해서 당근이 조왕 김경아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게 좋아할 일이야?
좋아할 일이야?
이게 좋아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다 들으신다는 얘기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